예? 아니, 스타트 지형이 개반데? 아, 그래도 저쪽으로 가면 뭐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? 일단 첫 번째 목표, 집터 찾기. 일단 나무를 좀 캐자. 근데 이 색깔 나무는 처음 보는 나무인데? 아카시아 나무, 다 캤다. 마을을 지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침대부터 만들고 생각합시다. 아직 아침이니까 좀 돌아다니면서 집터를 좀 찾읍시다. 좀 시야가 탁 트인 곳으로 가가지고 건축을 좀 하고 싶은데 빨리 자고 일어나서 날씨 밝았으니까 주변에서 집터 정하기가 제일 어렵단 말이죠. 어? 찾는 것 같은데 드디어? 오, 맞는 것 같은데? 와, 뒤에 벚꽃나무까지. 좋은데요? 여기를 마을 반경으로 삼읍시다. 이렇게 일단 벚꽃나무들을 파밍을 해야겠어요. 핑크 집을 만들 거기 때문에. 풍경이 이쁘다.
나무 원목을 심고 약간 나무집처럼 만들어야겠다. 여긴 벚꽃나무가 원래 있던 자리니까 벚꽃나무를 캐면은 캔 자리에다가 묘목을 하나씩 심어주면은 나중에 더 잘 자라있지 않을까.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. 아니면은 아예 집 밑에다가 굴을 하나 파도 될 것 같은데. 사다리를 어떻게 만들더라? 여기 있네. 녹화랑 방송 끊고 밥 먹고 올게요.